환영합니다. Hk Auto Reviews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 채널에서는 전 세계 럭셔리 여행의 개념을 완전히 바꿀 2026년형 포시즌즈 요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요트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바다 위에서 경험할 수 있는 초호화 리조트로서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호텔 브랜드인 포시즌스가 해상으로 확장한 이 프로젝트는 크기와 디자인 그리고 서비스를 통해 해상 라이프스타일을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포시즌즈 요트는 약 207m 길이의 14개의 데크를 갖춘 거대한 초호화 선박으로 총 95개의 스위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각 스위트는 단순한 객실이 아니라 바다 위의 프라이빗 빌라처럼 설계되어 있으며 일부는 서로 연결하여 하나의 대형 레지던스로 변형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유연한 구조 덕분에 게스트는 가족 단위 혹은 대규모 모임에서도 자유롭고 편리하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외부 디자인은 세련된 곡선과 미래적인 유리 벽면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수평선과 이어지는 듯한 인피니티 발코니가 독특한 매력을 줍니다. 성능 면에서 이 요트는 첨단 추진 기술과 안정화 시스템을 탑재해 파도가 높은 바다에서도 부드러운 항해를 보장합니다. 최고 속력은 약 19노트에 달하며 순항 속력은 15노트 정도로 장거리 항해에 적합하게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전력 시스템과 친환경 엔진을 도입하여 기존 슈퍼요트보다 탄소 배출을 크게 줄였습니다. 이 점은 럭셔리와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현대 해양 산업의 방향성을 잘 보여줍니다. 내부는 마치 6성급 리조트에 들어선 듯한 느낌을 줍니다. 스위트룸에는 바닥부터 천장까지 이어진 대형 창문이 설치되어 있어 어디서든 바다와 하늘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킹사이즈 침대와 맞춤형 가구들로 채워진 공간은 고급 대리석과 천연 원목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세심한 조명 설계가 더해져 언제든 아늑하고 럭셔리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각 스위트에는 프라이빗 발코니가 있어 바다를 바라보며 완벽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공용 공간 역시 놀라운 수준입니다. 상부 데크에는 대형 인피니티 풀과 자쿠지가 설치되어 있으며 주변에는 카바나와 선베드가 배치되어 있어 낮에는 햇살을 즐기고 밤에는 파티 공간으로 변신합니다. 미식가를 위한 다이닝 홀에서는 세계 최고 수준의 셰프들이 준비한 다양한 메뉴가 제공되며 신선한 해산물 요리부터 전 세계적인 요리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야외 레스토랑과 바는 바다 위에서만 느낄 수 있는 특별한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레저와 웰빙 시설도 충실합니다. 전용 스파에는 사우나와 터키식 하맘이 갖춰져 있으며 전문 therapist가 제공하는 마사지와 웰빙 프로그램을 통해 긴 항해 중에도 편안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피트니스 센터에는 최신식 장비가 마련되어 있어 바다 위에서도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 전용 영화관과 와인 셀러가 마련되어 있어 문화와 오락을 동시에 충족시킵니다.
포시즌스 요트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서비스입니다. 포시즌스 호텔의 명성에 걸맞게 이 요트에서는 개인 맞춤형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객실 담당 butler가 24시간 대기하며 게스트의 모든 요구를 충족시켜 줍니다. 또한 승무원은 약 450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200명 이상의 게스트를 세심하게 케어할 수 있는 전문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바다 위에서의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을 경험하게 해줍니다. 환경적 측면에서도 이 요트는 주목할 만합니다. 최신 정화 시스템과 폐기물 관리 장치가 설치되어 있어 해양 환경에 대한 영향을 최소화하며 태양광 패널과 에너지 절약형 장비를 활용해 지속 가능한 항해를 실현합니다. 이렇게 럭셔리와 친환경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설계는 앞으로의 슈퍼요트 산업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게스트는 이 요트에서 다양한 액티비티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전용 비치 클럽에서는 바다와 직접 연결된 라운지가 마련되어 있으며 다이빙, 제트스키, 패들보드 같은 해양 스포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특별 이벤트와 파티를 위한 전용 공간이 있어 결혼식이나 비즈니스 행사 같은 대규모 이벤트를 개최하기에도 완벽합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어린이 클럽과 맞춤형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어 모든 세대가 만족할 수 있는 여행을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2026 포시즌즈 요트는 럭셔리 여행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궁극적인 해상 경험입니다. 크기와 디자인, 성능 그리고 서비스와 지속 가능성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을 추구하며 단순히 요트가 아니라 바다 위에서 완성된 리조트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포시즌즈 요트는 앞으로 많은 이들의 꿈의 여행지로 자리 잡을 것이며 해양 관광의 패러다임을 바꾸게 될 것입니다. 오늘 hk auto Reviews에서는 이처럼 특별한 2026 포시즌즈 요트의 모든 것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세계 최고의 자동차와 요트 그리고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의